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저는 카페를 갈 때 주차장이 있는 카페를 선호합니다. 사실 주차가 안 되면 잘 안 가기도 하고요. 아마 차쟁이 분들이라면 더더욱 저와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 합니다. 나만 그런가? 어쨌든 그래서 앞으로 한 번씩 주차가 가능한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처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곳은 서울시 서대문구 현저동에 위치하고 있는 제이엠디 카페입니다. 아마 아실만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튜버 정마담님이 운영하시는 카페입니다. 카페는 통창으로 보이는 인왕산 view를 보며 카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 층과 이 층으로 카페는 이루어져 있으며 일 층에서는 차량에 관련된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 같은 경우 산미가 있고 없고에 따라 선호하시는 커피가 다르실 수도 있는데 현재 산미가 없는, 없는 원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는 카페인이 싫다, 커피가 싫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렇다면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인왕산 라떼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두자두해를 추천드립니다. 익숙하다면 익숙할 수 있지만 자두 특유의 그 살짝 달달한 맛이 좀 기분을 좋게 해줍니다. 그리고 저처럼 아이스로 드실 경우엔 홍차와 블렌딩되어 좀 더 풍미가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